여기 완전 이렇게 암릉들이 엄청납니다. 저 위에가 삼. 아, 정말 밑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산 팔봉산에 왔습니다. 팔봉산 이정표 있고요. 이정표 저 위에가 삼 봉 정상 보입니다. 여기 등산로는 이백 미터 통 따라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팔봉산 등산로 여기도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등산 시작입니다. 팔봉산 등산 안내하겠습니다. 여기 오늘 지금 현재 양길 주차장이고요. 올라가서 일 봉, 이 봉, 삼 봉 정상석, 사 봉, 오 봉, 육 봉, 칠 봉, 팔 봉으로 해서 이줄로 해서 여기 점선 따라 임도길 따라 이렇게 해서 양길리 주차장으로 다시 원점 회귀 하겠습니다. 초반에 이렇게 임도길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. 오른쪽은 일단 하산에서 내려올 길, 오선 임도길 이 점 오 킬로미터 등산로, 여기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. 돌탑도 지납니다. 물이 나오는 곳인데 부적합하답니다. 물이 안 나오네요. 계속 직진하겠습니다. 일봉이 거의 다가오면 이렇게 너덜길이 나옵니다.
삼거리입니다. 양길림대에서 육백 미터, 일 봉 왼쪽으로 백 미터, 이 봉도 오른쪽으로 백 미터입니다. 왼쪽으로 일 봉 갔다가 오겠습니다.
여기 아닐까?
팔 봉, 일 봉입니다. 이백십 미터. 조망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옆에 왼쪽이 이 봉, 오른쪽이 정상 삼 봉입니다. 아, 날씨 좋네요. 아, 이 완전히 이렇게 암릉들이 엄청납니다. 반대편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 봉입니다. 일 봉 전망입니다. 아, 물이 지금 바닥을 쭉 빠졌네요. 일 봉에서 왔고요. 이 봉 백 미터 직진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봉으로 올라가는 철계단입니다. 거북바위, 우럭바위. 여기 우럭바위입니다. 여기가 거북바위인데 위치가 좀 그렇습니다. 이 봉이 검투봉, 노적봉. 요 뒤에가 이렇게, 요 앞에가 일 봉입니다. 지금 이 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엄청 가팔라요. 요 앞에가 일 봉입니다. 일 봉에서 이렇게 이 봉으로 올라갑니다. 삼 봉은 사백 미터. 요 앞에가 이 봉입니다. 저 앞에 정면이 삼 봉입니다. 아, 이 봉의 이 암릉들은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아요. 코끼리 바위.
여기 코끼리바위입니다. 서산에 코끼리바위가 여기도 있고, 여기 내려가서 황금산 있는데 황금산에도 코끼리바위가 있습니다. 코끼리바위 뒤로 보면 이봉 정상석이 여기 있습니다. 이백칠십 미터. 팔봉산 이 봉. 산은 조그만한데 봉우리 한 사 봉까지는 이렇게 조망들이, 아, 오늘 날씨도 좋네. 여기가 삼 봉. 삼 봉 가다 보면 이렇게 바위를 누가 잘 새겨놨네. 꼭 해태산 같기도 하고. 이제 지나면 헬기장 있고, 삼 봉 이백오십 미터. 삼 봉 올라가는 길입니다. 머리 조심하시고. 삼 봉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용굴이 있습니다. 아, 시원하다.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면 위에 삼 봉이 나옵니다. 이 앞에 일 봉, 이 봉이 있습니다. 저 요 밑에가 용굴이고요. 저 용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요 위에가 삼 봉 전망대, 요 위에가 삼 봉 전망대입니다. 중간에 조망터가 있습니다. 조망터로 올라오면 여기 아까 요 밑에가 용굴에서 올라온 길입니다. 요 위에가 삼 봉, 그 옆에가 사 봉, 여기가 이제 오 봉, 육 봉, 칠 봉, 팔 봉 되는 겁니다. 아, 물 깨끗하네요. 살짝 바람도 불고 딱 좋네요, 날씨.
마지막 삼봉 올라가는 길입니다. 거의 뭐 한 팔십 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삼봉 이테크 공사하면서 정상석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사봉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건 꼭 거북바위 같네요. 삼봉 정상석. 이건 노란색. 삼봉. 밑에가 사봉. 저 앞에가 가리산 덕숭산 같습니다. 이건 삼봉 정상. 삼봉 정상입니다. 요 앞에가 삼봉입니다. 삼봉 건너편으로 올라갔고요. 가보겠습니다. 삼봉 내려오면 이렇게 쉼터도 있고요. 삼봉 오백 미터, 사봉 백오십 미터. 이렇게 큰 헬기장도 있습니다. 사봉 오십 미터입니다. 요 앞에가 사봉. 요 오른쪽은 오송 임도로 하산길입니다. 직진해서 사봉으로 가겠습니다. 저 위로 올라오면 사봉 삼백삼십 미터. 사봉까지는 전망이 이렇게 좋은데요. 이제 오봉부터는 숲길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 뒤에가 삼봉, 옆에가 오봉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또 가파르게 내려갑니다.
사 봉, 오 봉. 거의 뭐 봉우리마다 백 미터 간격으로 있습니다. 여기가 오 봉 이백구십 미터. 육 봉은 좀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 오 봉, 육 봉, 육 봉 또 이렇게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. 저 앞에가 삼 봉, 요 앞에가 사 봉, 요 위에가 육 봉입니다. 여기가 육 봉, 삼백 미터. 육 봉에서 왼쪽으로 좀 보면은 삼 봉, 사 봉이 보이네요. 육 봉에서 여기 자리 좋네요. 아, 바람도 불고. 아, 요 앞에가 칠 봉, 팔 봉 같습니다. 돌도 이렇게 많이 쌓아놨습니다. 육 봉에서 이제 칠 봉으로 가고 있습니다. 육 봉, 칠 봉 역시 백 미터. 칠 봉. 시루, 시루떡 바위같이 있습니다. 요 앞에가 칠 봉입니다. 이백구십오 미터. 칠 봉. 계속 팔 봉으로 가보겠습니다.
이렇게 쉼터도 있고요. 칠 봉, 팔 봉, 백오십 미터, 팔 봉은 백오십 미터입니다. 여기도 헬기장이 있습니다. 요 앞에가 팔 봉입니다. 송신탑 있고, 금강산 이 점 이 킬로미터, 팔 봉 육십 미터. 왼쪽은 서태사, 서태사 가는 길 삼백 미터. 요 앞에가 팔 봉입니다. 팔 봉 삼백십구 미터. 마지막 봉우리. 여기가 삼각점. 여기서 보는 조망은 요 앞에 서태사 있고, 아까 저쪽 금강산 뭐 이 점 이 킬로미터니까 금강산 방향이네요. 저 뒤에가 가야산이네요. 가야산, 덕숭산이랑. 팔봉에서 바로 지나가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오른쪽으로 길은 잘 돼 있으니까 헤맬 일은 없습니다. 팔봉에서 사백십 미터, 주차장 일 점 일칠 킬로미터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. 오른쪽은 삼봉으로 가는 중간 둘레길입니다. 팔봉에서 사백삼십 미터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. 직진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알바입니다. 이쪽 오른쪽 양길리 주차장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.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임도길이 나옵니다. 임도길에서 오른쪽 양길리 주차장 이정표 있죠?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임도 따라 가시면 됩니다. 임도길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. 양길리 주차장 이 킬로미터, 여기는 사봉은 구백 미터 계속 직진하면 됩니다.
여기서 왼쪽으로, 아까 등산로 이쪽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. 왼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 삼백 미터만 내려가면 됩니다. 산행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기 한 오 점 칠 킬로미터 된 것 같고요. 두 시간 반 조금 안 걸린 것 같아요. 거의 뭐 임도길이 이 점 오 킬로미터고 나머지 한 삼 킬로미터가 등산한 것 같고요. 산은 되게 쉬운데 일, 이, 삼 봉이 되게 예쁘고 바다 조망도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시간 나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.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